뭐 인공지능과 로봇 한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아, 이것들 없어지는 지금 일자리 있지만 더 많은 일자리 생길 거야. 내가 보기엔 거짓말입니다. 그럴 리가 있나요? 그런데 근데 요 시스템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는, 계속 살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게 저는 민주주의라고 생각해요. 한때 창의력을 엄청나게 강조한 때가 있었잖아요. 뭐 암기 이런 거보다는 뭔가 엉뚱한 생각하는 친구들을 내게 막 이런 애가 창의력이 있는 친구야 그랬는데, 그거 한 이십 년 지났습니다. 자, 어릴 때 엉뚱한 생각했던 그 친구들이 지금 삼십 대가 됐는데 그 친구들 창의력 발휘하면서 살고 있나요? 그런 친구들 많이 있었잖아요, 주변에. 없잖아요. 아니거든요. 창의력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지식과 아이디어도 벌써 번쩍하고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지금부터 이천사백 년 전 살았던 아리스토텔레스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한 말 가운데 내가 처음 한 말이 과연 뭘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천사백 년 전에 자기 무슨 얘기를 했으면 그 얘기가 다 고전에 있는 거예요. 그 전에 누군가 한 이야기인 거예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이천사백 년도 그랬는데 지금 뭐 새로운 게 어디 있겠어요? 해 아래 새로운 게 없습니다. 창의력이라는 게 뭐냐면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것들을 조합하고 편집하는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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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전혀 상관이 없는 것들을 엮어보고, 뭐 위에서 보던 걸 아래에서 본다든지 다른 방식으로 보면서 그러니까 없는 걸 뚝딱 만들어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있는 것들을 새롭게 보고 조합할 수 있을까요? 창의력이 어떻게 생길 건가에 대한 대답일 것 같아요. 난 거기 첫 번째 조건은 이미 어떤 게 있는지를 아는 거라고 생각해요. 난 그 점에 있어서 그 암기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암기하고 창의력을 서로 상반되는 걸 생각하는데, 저는 암기야말로 창의력의 가장 중요한 재산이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멋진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문장들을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I am a boy, you are a girl. 우리가 왜 이해할 게 뭐 있습니까? 다 암기한 거잖아요. 창의력도 마찬가지로 있는 것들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인 것 같아요. 자녀들을 갖다가 창의력 있는 자녀를 키우고 싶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있는 지식들을 많이 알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 집에 딱 두 개의 책밖에 없었어요. 하나가 국어사전이었고 하나는 열세 권짜리 백과사전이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땐 정말 지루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흔히 말하는 백과사전적인 지식만큼 나를 잘 채워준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너무 창의력을 강조하느니 아이들이 좋아하는 지식들을 그냥 스펀지처럼, 애들은 그냥 원리가 아니라 지식 하나하나씩을 알 필요가 있어요. 아, 아이들에게 과학, 단순한 과학 지식이 아니라 과학 원리를 깨우쳐 줘야죠. 원리가 한꺼번에 탁 깨우쳐지는 게 아닙니다. 지식들을 알다 보면, 쌓이다 보면 원리는 저절로 생겨져요. 근데 원리만 주다 보면 지금의 갖고 있는 지식과 결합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어렵기만 하거든요. 원리를 어떻게 깨달아요? 못 깨닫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간입니다.
제가 이제 유학하고 돌아올 때 저희 바로 옆 연구소에 로터스 이펙트라고 아주 기가 막힌 효과를 발견해가지고 떼부자가 되신 교수님이 계신데 인사하러 갔죠. 선생님, 저 다음 주에 귀국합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산책하자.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산책하는 거예요. 이렇게. 너 산책한 걸 한 번도 못 봤네? 그러더라고요. 그럼요. 제가 얼마나 부지런했는데요. 저는요, 점심 먹자마자 이렇게 다 닦고 청소하고 실험하고 딴 친구 도와주고 그랬습니다. 이거 얼마나 부지런했는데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너의 문제야. 아이디어는, 우리가 말하는 창의력, 아이디어는 먼 곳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때 생기는 거거든. 멍 때리고 있을 때 생기는 건데 너는 항상 바로 요, 요, 요 책상 주변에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 그러니 어떻게 무슨 새로운 게 떠오르겠어. 너 한국 가면 시간을 하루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꼭 내서 너 주변이 아니라 너의 관심 바깥에 있었던 먼 곳들, 저 숲이나 강에다 초점을 맺, 맺히고선 보면서 다녀봐. 그럼 뭔가 너한테 걸리는 게 있을 거야. 그래서 창의력이 원하시는 분, 암기 많이 하시고 멍 때리는 시간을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에프 미래는 극단적이잖아요. 아주 극단적인 유토피아, 아니 극단적인 디스토피아예요. 디스토피아를 겪고 유토피아적인 모습으로 가겠죠. 나는 저는 인간을 되게 신뢰하거든요. 우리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한 번의 어려움을 겪지만 어딘가 될 거예요. 지금 따져봅시다. 에스에프. 언뜻 떠오른 거. 스페이스 오디세이 이천일 이런 거 있었어요. 그거 천구백육십 년대 작품이에요. 거의, 거의 미래는 이천일 년이었어요. 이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 다음에 백투 더 퓨처 투, 이게 천구백팔십육 년 작품이었어요. 거기서 미래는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블레이드 러너, 거기에 미래가 이천십구 년인가 그랬어요. 그 블레이드 러너에서요, 이천십구 년에 미래가 어떠냐면 공중전화로 신고합니다. 지금 이 도-, 영상 보는 사람 중에 이천십구 년에 공중전화 써, 써본 사람 누가 있어요? 에스에프에서 상상했던 것보다 우리는 훨씬 더 많이 와 있어요. 제가 어릴 때 소년중앙에서 봤던 것 좀 따져봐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에 뭐 있었냐면 제가 제일 관심 있었던 게 벽걸이 티비였어요. 우리 집 텔레비는 이렇게 십구 인치 티비가 두, 두 개가 이 정도 됐거든요. 벽걸이 너무 신기해서 말도 안 된다 그랬거든요. 벽걸이 텔레비 모든 집에 있어요. 우리 집만 빼고 다 있어요. 생각하고 다 있어요. 못한 거 뭐 있냐면 고등학생이 달나라로 수학여행 간다 빼놓고는 사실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 살까지 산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지금 우리 백이십 살, 백오십 살까지 살까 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에스에프에 그런 거 나옵니까? 요즘 나오는 에스에프는요, 아주 근미래예요. 지금 살고 있을 때의 이야기여서 충분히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실현 가능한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에스에프에서 말하는 미래가 올 거냐? 올 거냐 정도가 아니라 이미 왔다가 답이 아닐까 싶어요. 윌리엄 깁슨이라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에스에프 작가인데 이런, 이런 얘기했어요. The future is already here 이런 얘기했던 거예요. 미래는 이미 여기에 있다. 그것은 단지 매우 골고루 퍼지지 않았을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미래들은 와 있는데 그게 아주 널리 퍼지지 않아서 내 옆에 없으니까 내가 미래로 생각할 뿐이지 내 일상생활에 없는 미래들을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는 이미, 이미 와 있죠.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대학 갔을 때 선배들이 자기 아버지의 환갑잔치를 열어드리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환갑이니까 아무도 환갑잔치를 안 해요. 칠순잔치도 안 하고. 요즘 팔순잔치 누가 하나요? 가족끼리 모여서 밥 먹는 정도죠. 왜? 다들 그렇게 살거든요. 요 과학자들은 이거든요. 지금 이천 년대에 태어난 친구들은 적어도 백이십 살, 뭐 백사십 살 살 거다. 거기에 대해서 부인하는 과학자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지금의 문제죠. 우리가 해야 되는 고민은 뭐냐면 지구는 한정돼 있잖아요. 한정된 지구에서 무한한 소비를 했으면 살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렇다 가지고 생물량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인간의 생물량을 어떻게 유지할 거예요? 무슨 전쟁에서 죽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심각한 그 문제입니다. 로봇과 인공지능이 아마 산업의 전반적이 될 거예요. 사 차 산업혁명이 결국 그거잖아요. 인공지능과 로봇이 생산을 담당하게 될, 될 거란 거죠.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거죠. 그렇다면 나 뭘 먹고 살지? 이런 거예요. 언젠가는 되는데 문제가 있어요. 그 시스템이 정착되기 전에 그 혼란스러운 시기 있잖아요. 지금의 젊은 사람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엄청난 어려움을 겪을 거예요. 시스템을 갖춰지기 전에 자기 일자리들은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이죠. 뭐 인공지능과 로봇 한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아, 이것들 없어지는 지금 일자리 있지만 더 많은 일자리 생길 거야. 내가 보기엔 거짓말입니다. 그럴 리가 있나요? 자동화되면 일자리 당연히 줄죠. 그러려고 자동화하는 건데. 그런데 이제 요 시스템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는, 계속 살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게 저는 민주주의라고 생각해요. 권력이, 권력이 이런 인공지능이나 로봇이란 시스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소유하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국민들이 소유할 수 있는, 공공화할 수 있는 민주주의가 필요한 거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더 넓고 더 깊고 더 섬세한 민주주의가 필요하고요. 지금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는 그 누구, 어느 세대보다 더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아주 잃어버린, 인생을 잃어버린 세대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앞 세대들은요, 다 죽을, 자기 죽을 때가 먹고 살 방법 다 해놨어요. 지금 어린애들은요, 시스템 갖춰집니다. 근데 지금의 젊은 사람들, 육체가 건강한 사람들은 인류가 경험해보지 못한 혼돈 속에서, 혼돈에 방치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나 이 헬조선을 탈출해야겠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탈출해봐야 똑같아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제일 세계들은 다 비슷한 상황에 빠져 있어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절대로 자기 부모 세대보다 더 잘 살 수 없는 게 분명히 있는 세대입니다. 이미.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개인의 스펙을 쌓느라고. 그 개인의 스펙은 뭐예요?
자기 동기들을 하고 경쟁하기 위한 스펙이잖아요. 아무리 스펙을 잘 쌓아봐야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줄은 똑같이 서요. 개인의 스펙이 아니라 세대의 스펙을 쌓아야 돼요. 세대의 스펙이 뭐냐면 바로 세대 안전망이거든요. 그 안전망은 연대를 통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난 저 친구가 나의 경쟁자가 아니라 저 친구와 내가 연대해서 강고한 안전망을 만들겠다는 생각이 하지 않으면 정말로 힘든 세대가 될 거라는 거죠. 그 여러분한테 달렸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뿐만 아니라 이게 발전하는 것만큼 더 빠른 속도로 추월할 수 있는 속도로 민주주의가 발달해야 되는 거죠.